말씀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루 오 분 하나님의 말씀에 심기는 매일 성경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은 느헤미야 팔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느헤미야서도 에스라서와 마찬가지로 크게 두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느헤미야서의 앞부분은 성벽을 재건해 나가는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고, 뒷부분은 유다 백성들을 개혁해 나가는 이야기로 되어 있죠. 흥미롭게도 느헤미야 팔 장에 에스라 학사가 등장합니다. 느헤미야 팔 장은 에스라가 전했던 말씀으로부터 시작된 작은 부흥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함께 본문의 문맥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일곱째 달이 되었을 때 모든 백성이 한꺼번에 수문 앞 광장에 모였습니다. 그들은 학자 에스라에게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와 읽어달라고 청하죠. 에스라는 새벽부터 정오까지 모든 사람에게 큰 소리로 율법책을 읽어주었습니다. 백성은 모두 율법책을 읽는 소리에 귀를 기울였죠. 에스라가 책을 펴면 백성들은 모두 일어섰고, 에스라가 하나님을 찬양하면 백성들이 아멘 아멘 하며 화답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백성들의 중간중간에 율법을 설명해주고 통역해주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팔 절이죠. 하나님의 율법책이 낭독될 때 그들이 통역을 하고 뜻을 밝혀 설명하여 주었으므로 백성은 내용을 잘 알아들을 수 있었다. 레위 사람들은 백성들 사이에서 지금 에스라가 전하고 있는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를 하나하나 설명해주고 풀어주었습니다. 그래서 구 절은 이렇게 말하죠. 백성은 율법의 말씀을 들으면서 모두 울었다. 말씀의 의미가 이해되고 납득이 되어지니까 그들 가운데 울음이라고 하는 반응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느헤미야 총독과 에스라 학사는 백성들에게 울지 말라고 말합니다. 오늘은 거룩한 날이니 슬퍼하지 말고 울지 말라고 타이르죠. 다만 함께 하나님을 기뻐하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십이 절을 보면 또 주목할 만한 말씀이 나와요. 모든 백성은 배운 바를 밝히 깨달았으므로 돌아가서 먹고 마시며 없는 사람들에게는 먹을 것을 나누어 주면서 크게 기뻐하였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말씀이 명령하는 대로 없는 자들, 가난한 자들에게 먹을 것을 나누며 그들과 함께 기뻐했죠. 그리고 율법을 살펴보니까 율법책에 초막절을 지키라는 명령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경에 명령된 대로 초막을 짓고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며 축제를 열게 되죠. 이 초막절의 기간 동안 에스라는 첫날부터 마지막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읽어 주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은 명시적으로는 드러나 있지 않지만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자기 백성에게 회복과 기쁨을 주신다. 이것은 구약과 신약을 통틀어 변함없는 하나님의 진리죠. 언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부흥되고 회복되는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으로써 선포될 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말씀에는 우리를 회복시키고 또 새롭게 할 능력이 충만하게 들어 있습니다. 말씀에 소망을 두고 말씀으로부터 은혜를 얻고자 하는 자들은 결코 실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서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기 때문이죠. 언제나 정답은 말씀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으로 오십시오. 말씀에서 여러분의 답을 찾으십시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오늘 본문의 증거처럼 말씀으로 말미암은 회복과 진정한 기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순종의 명령은 크게 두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일 절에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갈망하고 사모하는 마음을 품어야 한다는 것이죠. 재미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에스라가 백성들에게 율법을 들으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백성들이 먼저 에스라에게 율법을 들려달라고 청했죠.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갈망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제발 나에게 말씀을 들려주십시오. 말씀을 더 설명해 주십시오. 라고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까? 여러분, 옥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갈망하고 그 말씀을 듣기 원하는 마음이 바로 옥토죠. 여러분의 마음이 옥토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갈망하는 마음, 그 말씀에 심기고자 하는 마음을 품으십시오. 바로 거기서부터 여러분은 열매 맺는 사람으로 자라갈 것입니다. 또 우리가 순종해야 될 두 번째 명령은 아까 레위인이 했던 행동에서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들어도 은혜를 받지 못하고 삶이 변화되지 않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들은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네, 에스라 학사가 앞에서 말씀을 잘 낭독하고 설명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백성들이 다 이해할 수 없었고 또 소화할 수 없었죠. 그래서 주변에 그 말씀이 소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레위인들이 백성들 사이사이에 서서 이것이 이런 의미이다 설명해주고 해설해줄 때 비로소 백성들은 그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를 이해할 수 있었죠. 이해하니까 은혜를 받을 수 있었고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서 자기 죄를 자복했던 거예요. 저는 같은 일이 오늘날에도 똑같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도 감격이 없고 또 삶이 변화되지 않는 이유는 어쩌면 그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이해했고 소화했다면 우리 옆에 있는 지체들에게 이 레위인들처럼 말씀을 설명해 주어야만 하는 것이죠. 말씀을 풀어주고 말씀을 설명해 주고 말씀을 이해시켜 줄 때 사람들은 말씀 앞에 반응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말씀이 납득되는 순간 눈물로 하나님 앞에 나아오게 될 것입니다. 같은 은혜가 우리 말씀에 심기는 교회 안에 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소그룹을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예배 시간에 말씀이 선포되지만 그 말씀의 한 번 선포만으로는 우리가 모든 말씀을 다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소그룹을 통하여서 말씀을 한 번 더 소화시키게 하는 것이죠. 들을 때는 다 이해되지 않았던 말씀이 지체들과 함께 나누면서 대화할 때 비로소 납득되고 이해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이 이해되고 납득되어지는 순간 우리는 그 말씀 앞에 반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율법을 풀어 설명해주는 레위인 같은 사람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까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말씀을 통해 우리를 고치시고 새롭게 하시는 분임을 본문을 통하여 확인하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다른 것에 소망을 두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생명의 말씀이신 하나님의 성경에 우리의 소망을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갈망하는 마음을 주시기 원합니다. 누가 말씀을 전할 때에 억지로 듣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오히려 우리가 먼저 말씀을 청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더 듣기 원하고 말씀에 더 깊이 심기기 원하는 옥토와도 같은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심길 때에 성경의 약속대로 열매 맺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에게 레위인의 사명을 주셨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설명해주고 또 풀어주는 역할을 주셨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확인합니다. 주님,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알았다면, 말씀을 이해했다면 우리 옆에 있는 지체들에게 그 말씀을 풀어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소그룹으로 모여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의 삶을 비추고 나눌 때에 설교로 다 이해되지 않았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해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깨달아질 때 우리에게도 그 말씀 앞에 반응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라기는 우리 말씀이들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케 하여 주시고 부흥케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